KT 인터넷 이용자 중 절반이 몰라서 손해보는 이것. 이걸 미끼로 권유받는 요금제는 절대 가입하지 마세요. 최대 72만 원 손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본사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장단점과 요금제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25년 최신 꿀팁 4가지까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KT의 첫 번째 장점은 우수한 인프라예요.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유선 기지국과 분기국사를 보유하고 있어 끊김이 덜하고요. 반응 속도도 아주 빠릅니다. 통신 케이블이 외부에 있는 타사와는 다르게 80% 이상이 지중화되어 비나 눈, 바람의 영향을 덜 받고요. 고장률도 낮아요. 또한 타사 대비 3배나 많은 AS 직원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도 케어받는 것이 가능하죠. 그리고 KT는 타사 대비 대칭형 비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통계상 비대칭형이 없다고 나오지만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인터넷 전화선에 간혹 비대칭형인 주소지가 있습니다. 다만 비대칭형 비율이 굉장히 낮은 편이어서 시골이나 주택에서는 무조건 KT로 설치해야 한다는 소문도 있죠. 인터넷은 주소에 따라 광케이블인 대칭형과 동축 케이블인 비대칭형으로 나뉩니다. 둘의 요금은 똑같지만 대칭형이 더 안정적이고 업로드 속도가 빨라요. 만약 설치할 장소가 대칭형인지 비대칭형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서버 조회가 가능한 대형 대리점에 문의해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아정당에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365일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1833-3504로 연락주세요. KT의 두 번째 장점은 TV 상품이 다양하다는 거예요. 아이들을 위한 콘텐츠인 키즈랜드에서는 만여 편의 무료 VOD를 제공하고요. 제2요금제로 가입하면 9만여 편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각 통신사의 저렴한 요금제끼리 비교해보면 가장 채널 수가 많은 점도 이득이죠. 다만 TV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은 SK의 저렴한 요금제를 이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는 휴대폰을 2대 이상 결합한다면 타사 대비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인터넷 5,500원 할인에 휴대폰 요금 25%까지 할인됩니다. 게다가 선택약정 25%까지 중복 적용되기 때문에 휴대폰 요금을 거의 절반만 내고 사용할 수 있어요. 결합에 대한 더 자세한 요금 할인은 저희 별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반면 가장 큰 단점은 사은품이 적다는 거예요. 100메가 인터넷 TV 기준으로는 3만 원 차이가 나고 500메가 기준에서도 가장 적습니다. 게다가 단품으로 LG와 비교하면 무려 11만 원 차이가 나죠. 이번에는 KT 인터넷 선택 시 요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요금은 크게 4가지, 인터넷 속도, TV 상품, 셋톱박스, 와이파이 종류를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 인터넷 속도예요. KT의 속도별 가입자 비율을 보면 500메가 인터넷이 56%로 가장 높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은품 때문인데요. 100메가, 500메가 신청 시 받을 수 있는 사은품 차이가 무려 8만 원입니다. 그래서 사은품을 더 많이 받기 위해 500메가를 신청하신 뒤 9개월 후에 100메가로 낮추는 꼼수를 이용하면 3만 원을 공짜로 받으면서 500메가 인터넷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가끔 100메가는 너무 느린 게 아닐까 싶어 기가급 인터넷 신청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실제로 제가 집에서 100메가 인터넷 사용하는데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때 전혀 어려움 없습니다.
하지만 파일 다운로드나 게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500메가가 나을 수도 있어요. 인터넷 속도에 대한 정확한 실험은 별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TV 상품이에요. 채널 개수에 따라 요금이 높아지는데 가장 기본 요금에서 1,100원을 더 낸다면 4개의 채널을 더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3,300원을 추가하면 20여 개가 더 추가되죠. 이외에도 KT는 키즈 요금제나 티빙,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를 볼 수 있는 OTT 제휴요금제까지 다양한데요. 다만 TV 채널이 많이 필요 없으시다면 그냥 베이직 요금제에 OTT는 따로 가입하시는 게 월 2,000원씩 더 이득입니다. 실제 신청 비율도 베이직이 94%로 가장 압도적이에요. 가끔 OTT 이용이나 더 좋은 화질을 미끼로 고가 요금제 권유하는 곳도 있는데요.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월요금이 2만 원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3년이면 최대 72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냥 베이직으로 가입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TV 선택 시 채널보다 더 중요한 건 단연 셋톱박스입니다. 첫 번째는 가장 많이 이용하는 기가지니 A예요. 임대료가 3,300원으로 가장 저렴할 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11을 지원하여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스마트 TV용으로 인증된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가지니 A에서는 스마트폰의 콘텐츠를 TV로 전송해서 볼 수 있는데요. 이걸 활용하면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OTT 서비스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단 인테리어로는 다소 부적합한 원가 절감형 디자인과 스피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민망한 작은 출력 소리가 단점이에요. 두 번째는 기가지니 2A입니다. 패브릭 소재의 스피커망으로 덮여 있고요. 알루미늄인 상단 패널에 모든 조작 버튼이 있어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돌비 비전을 지원하여 HDR10보다 68배 많은 680억 개의 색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면 LED 자체를 끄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침실에서 사용하기에는 다소 불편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기가지니 3A입니다. 디자인은 기가지니 2A와 비슷한데요. 상단 패널은 조금 더 간단하고 전면 LED에서는 시간 확인이 가능해요. 스펙은 기가지니 3의 후속 모델로 안드로이드 TV OS 최적화를 통해 채널 전환 속도가 개선되었고요. 돌비 비전을 지원해 더욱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능은 Dual Acoustic Echo Canceller 기술을 적용하여 소리 울림을 동시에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음성인식이 더 잘 되고요. 세계 최고 오디오 브랜드 하만카돈과 동급의 일반 스피커를 탑재하여 높은 수준의 음질도 제공합니다. 네 번째는 새롭게 출시된 기가지니 4입니다. On-device AI 칩이 적용되어 낮은 화질의 영상을 최대 8K로 자동 upscaling 해주기 때문에 더 좋은 화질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고요. 주변 환경을 감지해 화면 밝기와 사운드를 AI가 알아서 조절해주기 때문에 눈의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사용자 맞춤 모드도 지원하는데요. 육아 모드에서는 잠든 아이가 깨지 않도록 밝기를 낮춰주고 실버 모드에서는 주변 소음을 감지해 볼륨을 자동으로 조절해주죠. 디자인은 깔끔한 박스 형태라 인테리어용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지니 사운드바인데요. 보이스 부스트 기능으로 대사를 더 잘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두 가지 색상의 디자인도 곡선형이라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공유기 기능까지 포함하고 있어 TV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요금이 8,800원이라 조금 비싼 편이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셋톱박스 성능과 OTT 지원 여부 비교해드릴게요. 그리고 잠깐! 셋톱박스와 와이파이는 전기 먹는 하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24시간 켜져 있는 특성 때문에 구형 셋톱박스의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아도 한 달에 약 3,000원 정도의 전기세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KT 셋톱박스의 전기 사용량을 직접 실험해 보았는데요. 결과를 표로 보여드릴 테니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금을 결정하는 것은 공유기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는 100메가에서 1기가까지 동일하게 나가는 요 홈AX를 사용하시는데요. 월요금이 1,100원으로 저렴하지만 시중에 구매하신다면 약 8만 원이 넘을 정도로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에요. 또한 별도로 신청 가능한 와이파이 6D는 홈AX 공유기보다 성능이 2배 정도 더 좋아요. 공간 맞춤형 디자인이라 안테나도 없고 두 가지 색상의 스킨을 바꿔 끼울 수도 있습니다. 다만 3년 약정 시에는 월요금이 2,200원으로 홈AX보다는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추가 금액 4,400원이 내면 프리미엄 와이파이도 신청할 수 있는데요. 하이엔드 공유기인 만큼 스마트 기기를 동시에 200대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집이 넓어 와이파이가 끊기는 분들이라면 1,650원만 추가로 내면 와이파이 증폭기 버디도 이용이 가능해요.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스펙과 전력 실험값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꿀팁을 드리자면요. 간혹 재고 처리를 위해 구형인 웨이브2가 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따라서 설치하기 전 기사님께 홈AX 공유기 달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유기를 임대하지 않고 별도 구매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통신사 공유기는 성능도 좋고 저렴하기 때문에 고사양 공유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임대를, 초저가형도 괜찮다 하시면 구매를 추천드려요. 각 통신사별 인터넷 요금과 사은품표도 함께 정리해드릴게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 신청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현금 사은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거죠. 현금 사은품은 가입자 수가 큰 업체일수록 많이 줄 수 있는데요. 가입자 수가 많을수록 본사로부터 받는 수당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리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곳이 가입자 수가 많은지 현금을 안전하게 주는지는 알기 어렵잖아요. 이때는 저희 아정당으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지원금 128만 원. 아정당에서는 인터넷 가전렌탈 최대 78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드립니다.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걱정하실 일 없도록 타사 비교 시 최대 혜택 차액의 120%를 드리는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와 매장도 전국 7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하고요. 24시간 365일 1833-3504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 가능합니다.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넘버원입니다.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드리고요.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당일 추가 비용 전혀 없이 각종 서비스까지 무료로 받아보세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